오늘을 사는 이야기, 여기는 맨디라디오입니다. 반갑습니다. 맨디라디오, 저는 맨디입니다. 좋아하는 게 뭐냐는 질문을 우린 종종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그게 소개팅 자리일 수도 있고 면접장일 수도 있고 병원일 수도 있죠. 소개팅 자리에서 받는 이 질문은 제 경우엔 그랬어요. 그 상대방이 제 마음에 드냐 들지 않느냐에 따라서 답변이 굉장히 유연해졌었죠. 사실은 아빠 따라서 어릴 적에 몇 번, 성인이 돼서는 한두 번 정도 가봤던 야구장인데도 내가 마음에 드는 상대가 야구를 좀 좋아하는 것 같다 싶으면 마치 제가 여름에 야구장에서 꼭 맥주 한잔 해야 하는 사람처럼 저를 둔갑시키고는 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정말 심도 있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는 걸 깨닫게 했던 날이 있었습니다. 한 한의원을 처음 방문했을 때 한의사 선생님이 맥을 짚어주시다가 몸이 안 좋은 건 둘째 치고 지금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은 상태라 그게 더 걱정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죠. 당시에 내심 요즘은 예전에 비하면 정말 좋은 때를 사는 건데 왜 저런 말씀을 하시지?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방문했을 때도 선생님은 비슷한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제가 제 선에서 제 정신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툭 하고 하신 말씀은 좋아하는 걸 하셔야죠. 걷는 게 좋으시면 걷고 음악 듣는 게 좋으시면 듣고 뭐 좋아하세요? 갑자기 받은 그 질문에 정말 절실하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나 뭐 좋아하더라? 내가 그걸 하면 건강해진다는데 나 뭐 할 때 내가 좋아하더라? 그리고 잠깐의 적막이 흐르고 제가 드린 대답은 선생님, 우는 것도 도움이 될까요? 였습니다. 좋아하는 게 뭐냐는 질문에 우는 게 도움이 되냐는 이 말도 안 되는 대답을 생각하면 아, 그때 나는 정말 나는 인식하지 못했지만 상태가 안 좋긴 했나 보다 싶습니다.
얼마 전 불안의서라는 책을 보다가 가슴에 꽂히는 한 문장을 만났습니다. 모든 것이 나를 올가매지만 아무것도 나를 붙들어주지는 못한다. 저는 참 좋은 문장을 만나면 순간적으로 아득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어떻게 이 간략한 한 줄에 인생을 담았을까? 그리고 어떤 넝쿨에 온몸이 올가매져서 공중에 떠있는 한 남자를 생각했죠. 우리를 얽어매는 많은 것에 우리는 고통스럽고 붙들어주는 것이 없는 듯한 세상에서 우리는 방황합니다. 그러다 그랬습니다. 모든 게 나를 올가매면서도 붙들어주지 못하는 세상일지라도 내가 튼튼하게 바로 설 수 있게, 이 땅에 뿌리 내릴 수 있게 하는 게 있지 않을까? 그러다 찾은 것 중 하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조롭고 지루했던 오늘 하루가 별 의미 없이 지나가더라도 일이 끝나고 잠시 수영을 하는 순간만큼은 이 순간이 영원하길 바라는 우리가 가끔 있고, 아주 가끔 아득해지는 문장을 만날 때면 계속 그런 문장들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우리가 있죠. 그래서 바쁘다는 이유로 후순위로 밀려났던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때로는 나를 살리기도 하고 내 하루를 이어가게 하는 위대한 것들입니다. 아무것도 나를 붙들어주지 못할 때, 그럼에도 나는 세상을 붙들어야 할 때 절실해질 수도 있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뭐 좋아하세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는 제가 우는 게 도움이 되나요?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지금은 좋아하는 게 뭐냐? 라고 했을 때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지 않는 이유는 언젠가 또 컨텐츠로 <laughs> 풀기 위해서가 아닐까. 오늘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구독자 100명이 되면 간단하게 Q&A 하겠습니다 했는데 조만간 구독자 100명이 될 듯 합니다. 혹시라도 구독자님들 중에서 저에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참 수고 많으셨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찾아오시는 길이 더 편하실 거고요. 사연 있으신 분들은 hellomandyradio@gmail.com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또 만나요. 이상 맨디였습니다.